<laughs> 오늘의 십 분 말씀.
사도행전 십팔 장 십이 절로 이십삼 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 마지막 부분을 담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을 세 문장으로 요약하면, 첫 번째, 바울은 바나바와 그의 조카 마가의 문제로 인해 서로 갈라서고 바울은 육로를 택하여 일 차 전도 여행 때 세웠던 교회 공동체를 재차 방문하게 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바울을 소아시아 지역이 아닌 마게도냐 지역으로 인도하십니다. 바울은 마게도냐 지역에서 옷감 장사 루디아를 만난 빌립보를 지나 핍박이 심했던 데살로니가, 그리고 신사적이었던 베레아, 그리고 철학의 도시인 아덴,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린도 지역에서 일 년 육 개월 동안 복음을 전하고 다시 배를 타고 아시아 지역 에베소를 거쳐 안디옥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바울은 핍박을 통해 복음 지역을 옮기시는 하나님, 그리고 동시에 고난을 이길 수 있도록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본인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이 더 중요함을 깨달아 갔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차 선교 여행 출발 전 본인의 기준에 합당하지 않아 거절했던 마가를 향한 시선도 조금은 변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저와 여러분들 또한 비록 인생의 계획은 우리들이 세운다 할지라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 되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인생은 우리들의 계획대로 되는 것이 아님을 우리들 스스로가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 인도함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인생을 어떻게 인도하고 계신가요? 오늘 본문은 두 부분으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울이 고린도 지역에서의 마지막 사역 내용입니다. 두 번째는 바울이 이방인 교회 안디옥으로 복귀합니다. 첫 번째 부분은 바울이 고린도 지역에 일 년 육 개월 동안 머물면서 벌어졌던 두 번째 사건입니다. 십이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갈리오가 아시아 총독되었을 때에 유대인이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가서 십삼 절 말하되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하거늘 십사 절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할 때에 갈리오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이것이 무슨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이 있으면 내가 너희 말을 들어주는 것이 옳거니와 십오 절 만일 문제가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에 관한 것이면 너희가 스스로 처리하라. 나는 이러한 일에 재판장 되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하고 십육 절 그들을 법정에서 쫓아내니, 십칠 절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법정 앞에서 때리되 갈리오가 이 일을 상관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십이 절에 역사적으로 중요한 사실 하나를 성경은 드러냅니다. 그것은 바로 아가야 지역의 총독이 갈리오가 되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갈리오는 주후 오십일 년, 오십이 년 사이에 아가야 지역을 통치했던 총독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 지역에 일 년 육 개월 머문 정보와 주후 오십일 년, 오십이 년 사이에 아가야 지역의 총독이 갈리오가 된다라는 것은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과 전후에 있었던 첫 번째, 세 번째 모든 사역의 연대기를 추정해 볼 수 있는 귀한 역사적 정보가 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 십이 절에 그때에 유대인들이 일제히 바울을 처벌하기 위해 그를 붙잡아 법정 앞으로 데리고 갑니다. 이 상황은 예수님께서 법정에 서신 사건과 비슷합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 유대인들이 바울을 고발하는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부추겼다라고 그들은 말합니다. 분명 바울은 할례 문제로 유대인들과 부딪혔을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전서 칠 장에 보시면 할례는 아무 의미가 없다라고 바울은 선포합니다. 이에 대해 갈리오 총독은 십사 절과 십오 절에 바울의 문제는 민사법이 아닌 종교법이니 너희들이 알아서 처리하라라고 판결을 내리지 않겠다라고 선언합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그들을 법정에서 모두 쫓아냅니다. 그러자 십칠 절에 유대인들은 갑자기 한 명을 때리게 되는데 그 사람은 소스데네라는 회당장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바울을 처벌하지 못하자 바울을 도왔던지 아니면 예수님을 믿어 회심했던 그 회당장 소스데를 잡아다가 때리게 된 것으로 추정해 봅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바울이 고린도 지역에서 마지막으로 했던 사역 내용입니다. 유대인들의 핍박이 있었지만 바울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아무런 처벌을 받지 않고 풀려나게 됩니다. 두 번째 부분은 바울이 아가야 지역 고린도 도시에서 수리아 지역 안디옥 도시로 복귀하는 내용입니다. 총 세 도시를 거쳐 복귀하게 됩니다. 십팔 절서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바울은 더 여러 날 머물다가 형제들과 작별하고 배 타고 수리아로 떠나갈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함께 하더라.
바울이 일찍이 서원이 있었으므로 겐그리아에서 머리를 깎았더라. 십구 절 에베소에 와서 그들을 거기 머물게 하고 자기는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변론하니 이십 절 여러 사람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십일 절 작별하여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나 이십이 절 가이사랴에 상륙하여 올라가 교회의 안부를 물은 후에 안디옥으로 내려가서 이십삼 절 얼마 있다가 떠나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며 모든 제자를 굳건하게 하니라 라고 기록을 합니다. 십팔 절에 바울은 고린도에 여러 날을 머물다가 안디옥 도시가 있는 수리아 지역으로 떠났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지역에서 총 일 년 육 개월 동안 머물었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고린도의 시간은 힘든 고난의 시간이었고 동시에 하나님의 은혜로 위로를 얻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곳에서 떠날 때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데리고 함께 떠납니다. 참고로 여기서 아내 브리스길라의 이름이 남편 아굴라의 이름보다 먼저 사용이 됩니다. 이것은 아내 브리스길라가 주도적으로 복음 사역을 감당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잠시 이 부부에 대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모범이 되는 부부였습니다. 동역자였습니다. 그 부부는 기러기로 살지 않았습니다. 함께 복음의 사역을 감당합니다. 그 부부는 잠시 고린도 지역을 떠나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을 위해 그들의 생업인 텐트 직업을 다 접고 그 지역을 떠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그들의 삶을 하나님께 내어 맡깁니다. 그리고 바울의 많은 서신서 중 특별히 에베소서에 보시면 아내와 남편의 관계, 그리고 그 관계의 비밀을 그리스도 안에서 풀어 설명합니다. 이 모두는 성령 하나님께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통해 바울에게 주신 영감이었을 것입니다. 그 정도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바울에게 적지 않은 영향을 준 자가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그 부부 또한 바울을 통해 많이 배우고 성장한 자들이 됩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 바울은 일찍이 서원한 것이 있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하나님께 맹세한 것이, 언약한 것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그것은 이 차 전도 여행 동안 무사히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도록 서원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교의 문화에 따라 그들의 전통에 따라 나실인의 서원법대로 그의 머리를 밀게 됩니다. 그 장소는 고린도 도시에서 남쪽으로 조금 떨어진 겐그리아 항구 도시입니다. 그는 그곳에서 이 차 전도 모든 여행을 마치고 하나님께 서원한 대로 머리를 밀며 감사를 올려드렸을 것입니다. 그래서 수리아 지역 안디옥 교회에 복귀하기 전에 첫 번째로 방문한 지역은 겐그레아 항구 도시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배를 타고 두 번째 장소인 에베소에 머물게 됩니다. 참고로 에베소는 소아시아 지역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에베소 지역에 잠시 들렸을 때의 특이한 점 한 가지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그곳에 남겨두게 됩니다. 아마도 바울은 삼 차 전도 여행 때 에베소 도시를 중요한 도시로 여겨 그 부부를 그곳에 남겼을 것입니다. 참고로 지도를 보시면 에베소 지역은 소아시아에서 마게도냐를 넘어 로마와 더 나아가 스페인으로 갈 수 있는 중요한 항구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에베소는 로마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삼 대 항구 도시 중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혼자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하며 사람들의 마음밭을 점검합니다. 그러자 이십 절에 그들은 바울이 전한 복음을 더 듣기를 원하며 그에게 그곳에 남아주기를 청하게 됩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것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은 곳으로 여겨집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그들과 작별 인사를 하며 만일 하나님의 뜻이 있다면 그들에게 다시 방문할 것을 말하게 되고 에베소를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바울이 안디옥에 복귀하기 전에 세 번째로 방문한 도시가 가이사랴가 됩니다. 가이사랴는 항구 도시로서 예루살렘과 가까운 항구 도시입니다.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에 들려 이 차 선교 여행을 보고하고 안디옥으로 복귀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고린도서부터 안디옥까지 그 경로를 정리해보면 첫 번째 머문 도시는 겐그리아 항구 도시입니다. 바울은 그곳에서 하나님께 서원한 대로 머리를 밀며 감사를 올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도시는 배를 타고 도착한 에베소입니다. 그곳에서 바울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그곳에 머물게 한 뒤에 배를 타고 다시 가이사랴 항구 도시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에 들려 선교 보고를 하고 이방인 교회 안디옥으로 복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에 보시면 바울은 안디옥 교회에 얼마간 있다가 다시 육로를 통하여 삼 차 전도 여행을 시작하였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지역과 아시아 지역 안에 있는 브루기아 땅을 두루 다니며 제자들을 세우고 삼 차 전도 여행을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아가야 지역 고린도를 떠나 수리아 지역 안디옥으로 바울은 복귀합니다.
오늘 본문 바울은 이 차 선교 여행을 마치게 됩니다. 특별히 그의 마지막 집중적이었던 도시인 고린도 교회 사역은 육체적으로나 영적으로나 힘든 사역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고린도 사역과 모든 지역의 사역을 마치고 그는 겐그리아 지역에 도착했을 때 머리를 밀며 서원하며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것은 바울과 하나님과의 개인적 언약이자 동시에 바울의 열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조금씩 복음 전파의 주도권은 본인의 열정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달려 있음을 깨달아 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의 열정으로 에베소에 도착해서 그곳을 정탐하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그곳에 남겨두지만 그 사람들이 바울에게 더 머물기를 원했을 때에 하나님의 뜻이 있어야 그곳에 다시 올 수 있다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삶을 어떻게 계획하고 계신가요? 바울처럼 열정을 가지고 계획해야 합니다. 열정을 갖는다라는 것은 무언가를 열심히 한다라는 뜻도 있지만 삶의 목적이 더욱더 선명해지고 심플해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런 가운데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분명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뜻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 뜻 안에서 열정을 품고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날마다 말씀을 묵상해야 합니다. 새로운 본문이 아니라 할지라도, 동일한 본문이라 할지라도 말씀을 매일 묵상함으로 하나님의 음성이 여러분 삶 속에 거함으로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믿음의 식구입니다. 동역자입니다. 하나님은 바울에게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붙여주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등장하지 않지만 실라와 디모데도 함께하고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도 바울과 함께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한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공동체를 통해 이루어 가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개인의 성장이, 성숙함이, 성화가 있어야 합니다. 결국 내가 변해야 세상이 변합니다. 내가 변하지 않으면 내 가정도 우리 교회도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가끔 남을 변화시키려고 하지만 내가 변할 때, 부모가 변할 때, 목회자가 변할 때 함께하는 사람들이 공동체가 변하게 됩니다.
제자들이 변했을 때 드디어 복음의 능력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붙여주신 믿음의 식구들과 함께 말씀 안에 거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삼백육십오 일 기도문입니다. 욥기 칠 장 십 절. 그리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그칠 줄 모르는 고통 가운데서도 기뻐하는 것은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습니다. 나의 주인 되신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그 아버지의 통치를 받아들입니다. 내가 깨닫지 못하는 고통이 나에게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위로하심으로 그 고통을 이겨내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선포합니다. 때로는 내가 원하는 방식과 때의 모든 것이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 믿고 기다리게 하소서. 욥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지 않는 것이 기쁨이 되게 하소서. 나의 위로의 근원이 아버지께 있음을 인정하고 선포합니다. 아버지께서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모든 것 되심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나에게 주어진 환경과 상황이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인정하고 받아들입니다. 나의 인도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